안녕하세요. 베라쟈프라플라메 아카데미입니다. 런웨이 워킹 모델에게는 워킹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 시니어로서 모델에 도전하게 되면 반드시 넘어야 하는 관문이자 중요한 과정이라 할 수 있는 런웨이 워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런웨이 워킹 모델이라고 하면 걷기만 해서 돈을 버는 쉬운 직업이다. 패션 모델하면 가장 쉽게 떠오르는 생각은 누구나 공감하는 이야기일 겁니다. 걸음걸이는 즉 런웨이 워킹입니다. 패션 디자이너가 제작한 의상을 직접 입고 런웨이를 성큼성큼 무대에서 걸어 나오죠. 무대 포인트 도착하면 간단한 포즈를 취한 후 시선을 포즈를 하고 뒤돌아서 왔던 길로 턴해서 다시 걸어갑니다. 각자에게 할당된 디자이너의 옷을 입고 비슷한 걸음과 포즈를 반복합니다. 이렇게 걷는다는 행위로 인해 패션 모델이라는 직업은 옷을 입고 걷기만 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편한 직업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런웨이에서 보여주는 모델의 워킹은 누구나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동작이 아닙니다. 수많은 노력과 경쟁, 치열한 오디션을 통해 얻은 피, 땀, 눈물이 만들어낸 결실입니다. 실제로 모델은 걸음을 걷는 행위로 무대 위에서 종합예술을 펼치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신체를 활용하여 의상의 장점을 드러내어 디자이너의 철학과 의도를 정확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결코 쉬운 직업이 아닙니다. 모델에게 워킹이 중요한 이유 대부분의 사람들은 직접 시도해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보는 것처럼 쉬운 게 아니라는 걸. 무대 위에서 걸음을 옮기는 모델들은 목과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야 합니다. 어깨는 마치 백조처럼 우아해야 하고 당당함이 드러나야 합니다. 그래야만 무대를 압도할 수 있고 자신을 바라보는 관객들을 매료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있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신체의 일부를 구부리거나 엉거주춤 한 자세를 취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그렇기에 워킹을 연습할 때는 신체 라인이 최대한 드러나면서도 단정한 복장을 갖추어야 합니다. 그래야 워킹 훈련을 할 때 어깨의 좌우 대칭과 척추가 곧바로 서 있는지, 골반의 위치는 적당한지, 무릎의 각도는 어떤지 등 몸의 자세를 파악하기가 쉽습니다. 남성이라면 타이트한 티셔츠와 체형이 잘 보이는 바지, 여성이라면 레깅스나 타이트한 검정 계열의 미니 드레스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시니어 분들은 일반 모델이 신는 높은 구두가 익숙하지 않은 분 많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낮은 굽부터 시작하시면 되고 여차하면 맨발로 연습해도 됩니다. 모델에게 워킹이 중요한 이유는 무대 위로 올라간 후에 내려오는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줘야 하기 때문입니까? 다. 왜냐하면 무대 위에 올라온다는 건 그야말로 치열한 경쟁을 통과했다는 건데요. 자신의 진가는 런웨이에서 짧은 시간 안에 즉각적으로 표출되기에 방심하는 순간 다시는 무대 위에 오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혹여 실수라도 한다면 누군가는 기다리고 기다려왔던 데뷔 무대가 바로 은퇴 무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모델에게 요구되는 것은 짧은 순간에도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하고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낼 수 있는 굳건한 멘탈입니다. 모델이라는 직업, 시니어 모델이라면 모델이라는 직업은 패션 디자이너가 자신만의 아이디어와 철학을 쏟아부어 만들어낸 창작물인 의상을 자신의 신체에 기본을 두고 혼신의 힘을 다해 표현해내는 작업입니다. 자신의 개성으로 멋지게 연출하여 의상의 생명을 불어넣고 그것을 바라보는 대중은 냉철하게 평가합니다. 패션 디자이너의 영혼을 갈아 넣어 현실에 구현해낸 의상이 세상에 새로운 패션 코드로 자리 잡게 하느냐, 아니면 영영 세상에 선을 보이지 못한 채 잊히고 사라지느냐 하는 것이 무대 위 모델들에 의해 판가름 나기에 패션업계에서 모델의 역할은 너무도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러하시겠지만 더 많은 세월을 살아왔고 더 많은 의상을 착용해왔을 시니어에게 패션 모델이 되어 다채로운 옷을 입어본다는 건 하나의 의상이 대중에게 선택을 받기까지 얼마나 많은 단계들과 공정이 투여되는지 체험하고 느끼는 계기를 마련합니다. 하나의 옷 이 시대에 맞는 유행과 스타일을 만들어 패션, 트렌드와 문화에 영향을 주는 과정에 일익을 담당하는 모델이라는 직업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보게 할 것입니다. 누구보다 이러한 과정을 세월을 켜켜이 견뎌온 시니어가 도전하 고 담당하는 일은 그 자체로 아름답고 숭고하다 하겠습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